네, 안녕하십니까. 수익을 향한 첫걸음 행복투자입니다. 갤럭시아머니트리는 최근 엔에프티 플랫폼인 메타 갤럭시아 호재 이슈로 인해서 최고점이 이만 원 부분을 찍고 지금 조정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장세에서 엔에프티 테마주들은 지속적인 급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갤럭시아머니트리는 최고점을 찍고 나서 현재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조정 흐름이 더 나을 것으로 보여지며 어느 정도 조정 이후 특정 호재 이슈를 내면서 재차 급반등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조정 흐름이 더 나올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슈 체크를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으며 이슈 체크 후 차트 분석을 통해 조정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조정 흐름이 나올 수 있으며 반등 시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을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가 밑에 보시면 단타 급등주도 지속적으로 추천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며 더욱더 질 좋은 정보와 급등할 수 있는 정보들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저희가 전기차 충전소 관련으로 예전 칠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이 최근 전기차 충전소 이야기가 나오면서 재차 급등이 나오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곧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므로 급등 전 매수할 수 있는 종목, 이 종목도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아, 아. 예, 뉴스를 보면서 이슈 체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아머니트리 엔에프티 플랫폼 메타 갤럭시아 성장 기대감에 폭등이라는 타이틀의 기사를 들고 왔고요. 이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구일 날짜의 기사입니다. 그래서 밑에 내용을 읽어보면, 자, 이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폭등세인 엔에프티 플랫폼 메타 갤럭시아 성장 기대감에 금융당국이 엔에프티를 가상자산 세금 부과 대상에서 제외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면서 주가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인다. 예전에 이제 정부에서 한번 엔에프티는 이제 가상자산이 아니라 기술이다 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이 엔에프티에 대한 뭐 세금 부과 대상이 아니다 라는 형식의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세금 부과 대상에서 제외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이 엔에프티 관련 주들의 급반등 흐름이 한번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밑에 내용을 좀 더 읽어보면, 자, 이 부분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금융위원회가 최근 엔에프티는 가상자산이 아니다 라는 해석을 내놓으며 당장 내년 일월 일일 적용 예정인 가상자산 투자 수익 세금 부과 정책에서는 엔에프티는 제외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그러면 엔에프티로 해가지고 이제 판매되는 뭐 판권이나 아니면 회원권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세금이 부과되지 않기 때문에 뭐 재무제표나 아니면 향후 이제 성장 동력에 대해서 이 엔에프티 자산 그리고 기술력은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는 이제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이 관련 주들의 반등 흐름이 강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좀 다른 이슈들을 좀 체크를 해보면 갤럭시아 에스엠, 갤럭시아머니트리 나란히 상한가 엔에프티 기대 어디까지라는 타이틀의 기사입니다. 이건 십일월 십일 날짜의 기사이고요. 밑에 내용을 읽어보면 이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아 에스엠과 갤럭시아 메타버스는 앞서 구월 뭐 카누나 철인 삼 종 국가대표 관련 디지털 콘텐츠의 고유한 인식 및 소유권 부여가 가능한 엔에프티 사업을 공동 수행한다는 목적으로 업무를 협업한 바 있다 라는 내용이고, 또한 갤럭시아 메타버스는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지난 오월 설립한 백 퍼센트 자회사인 블록체인 전문 기업이다. 지난 일 일에는 큐레이션 기반 엔에프티 플랫폼 메타 갤럭시아를 오픈을 했고, 이를 통해 디지털 아트를 비롯해 셀럽 그리고 스포츠 선수의 독점 컨텐츠 등 수요가 높은 자산을 엔에프티로 판매 유통하면서 수수료를 수취한다. 그리고 이 부분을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왜 이 부분을 제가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앞으로 호재 이슈가 나올 수가 있는 게 이 엔에프티 사업을 통해 가지고 현재 이제 호텔이나 골프장 그리고 리조트 이거와 관련된 회원권을 엔에프티화 시켜서 판매가 진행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나 아니면 공시들이 나온다면 엔에프티 장세에서 이만한 호재거리가 없기 때문에 반등 흐름은 더욱더 크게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최고점인 이만 원 부분도 충분히 돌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뭐 이런 회원권도 있지만 지금 스포츠 선수 독점 콘텐츠 뭐 이런 수요 자체도 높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갤럭시아 머니트리에서 이 스포츠 아이피 아니면 판권에 대한 소유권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활용해서 뭐 아주 잘하면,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뭐 손흥민이나 아니면 뭐 이런 사람들의 스포츠 판권 이런 것들이 만약에 뭐 생각이지만 만약에 이렇게 비슷한 이슈들이 나와주거나 아니면 좀 유명한 사람들 아니면 명품에 대한 뭐 이런 엔에프티화 뭐 이런 것들이 나와준다면 충분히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반등하는 데는 이만한 이슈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조금 이제 뭐 실적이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밀렸는데, 뭐 최고점을 찍고 지금 현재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이 부분은 실적 때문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실적이 안 좋게 나왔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조정 흐름이 지속적으로 나올 수는 없고, 아무래도 엔에프티 거의 주도주인 만큼 어 주가의 조정은 이제 실적이 아니라 제가 뭐 차트에서 말씀드릴 내용이지만 단기간에 너무 수직 상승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잠시 쉬어가는 구간이다. 그리고 투자 경고도 걸렸기 때문에 이 부분을 소화하기 위해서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잠시 쉼이 나오는 눌림목을 만드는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슈 자체를 좀 생각을 하시면서 제가 차트 분석을 통해 조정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을지, 그리고 반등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나올 수 있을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아머니트리 차트를 보기 전에 저번 주도 우리 회원님들에게 수익 챙겨드렸는데 수익 인증도 보내주셔서 잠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십일월 십이일 오늘 날짜의 수익 인증이고요. 저희가 십일월 삼일 날짜에 코세스 매수가 만 이천구백오십 원 이하로 메타버스 관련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매수 신호 드렸고요. 그리고 금일 최근에 시세도 좀 나와주면서 금일 십일월 십이일 금요일 날에 매도 신호 드리면서 수익률 십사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 드렸습니다. 수익 인증에서 보시면 코세스 이제 평균가 그리고 수익률을 보시면 십사 퍼센트 정도로 손익금액은 삼십사만 원 정도 오늘 하루 만에 챙겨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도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 챙겨 가시면서 오늘 하루 만에 육십구만 원 이렇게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이일 오늘 또 이제 후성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수익 실현해 드렸는데 십일월 십일일 목요일 날에 전일 날짜에 매수를 드렸고 이렇게 매수가 신호 드리면서 투자 포인트까지 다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금일 시세가 나와주면서 십일월 십이일 금요일 오늘 날짜로 후성 약 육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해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후성 약 육 퍼센트 정도 수익 챙겨 가시면서 이분도 후성으로도 삼십만 원 이렇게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단 하루 만에 후성과 코세스 이렇게 수익 챙겨 가시면서 이분은 육십오만 원, 이분도 코세스로 육십구만 원 이렇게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회원님들 비싼 일 년 입회비 냈는데 제대로 된 수익 못 챙겨 가셨죠? 그래서 행복투자는 한 달 한 달 수익 확인하시면서 월 결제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저희 행복투자에서는 단타단기 일 개월 십오만 원으로만 진행이 되고 하루 오천 원만 나한테 투자한다는 생각을 하시면 방금 이렇게 수익 인증에서 보셨듯이 삼십사만 원, 그리고 삼십이만 원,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 육십구만 원 이렇게 꾸준히 수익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행복투자는 수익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한 달 한 달 회원님들 수익 확인하시면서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 비싼 일 년 입회비 내시고 제대로 된 수익 못 챙겨 가시지 마시고 한 달 한 달 이렇게 수익 확인하시면서 서비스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서비스 문의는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갤럭시아머니트리 차트를 보겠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이 부분부터 해가지고 뭐 메타 갤럭시아 NFT 플랫폼 기대감으로 상한가를 진입했고 이후 이제 지속적인 상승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메타 갤럭시아 성장 기대감으로 인해서 최고점인 이만 원 부분을 찍고 현재 조정이 나오면서 잠시 눌림목을 형성하고 있는 추세이고요. 이슈체크에서 말씀드렸지만 현재 조정 흐름이 나오는 것은 실적의 영향보다는 단기간에 수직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날에 이제 투자 경고를 받았고, 그리고 너무 단기간에 상승을 했다 보니까 지금 잠시 눌림목, 즉 잠깐의 쉬는 타이밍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의 움직임은 원래 보시면 일 차 상승 후에 여기서 한번 눌림 자리를 형성을 하고 박스권을 만든 후 재차 이 차 상승 파도 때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 흐름이 나와줍니다. 그래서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이 예시를 빗대어 보면 일 차 상승 후에 지금 잠시 눌림목을 형성하면서 이 부분에서 이제 물량들을 다 뭐 차익 매물이나 아니면 개인들의 악성 매물을 소화하면서 이 부분에서는 박스권을 만들고 재차 반등이 나올 때는 최고점 부분인 이만 원 부분을 돌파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지금 나오고 있는 조정 자체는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잠깐의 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조정 흐름이 나온다면 이 부분 만 삼천삼백오십 원 이 부분까지는 조정 흐름이 한번 나올 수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종가가 이 부분에서만 지속적으로 지지를 한다면 충분히 반등 흐름이 나올 때는 이만 원 이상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십일월 십일인데 이 기점으로 해가지고 십 거래일, 즉 다음 주 이제 화요일이 되는 날에는 이 투자 경고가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투자 경고가 풀리는 날까지 아마 좀 박스권을 만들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눌림목의 형성 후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올 때는 제가 이슈체크에서 말씀드렸듯이 뭐 호텔이나 골프장 뭐 이런 회원권을 엔에프티화 시켜서 판매하는 호재 이슈가 나오거나 아니면 명품이나 아니면 스포츠 스타, 뭐 손흥민이나 아니면 뭐 예전에는 뭐 손연재 뭐 이런 부분도 있었는데 뭐 이러한 이제 스포츠 스타 뭐 엔에프티와 뭐 판매 뭐 이런 것들이 이슈로 부각이 되거나 아니면 호재 이슈로 나오면서 주가는 이만 원 이상 충분히 상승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조정 흐름이 나오더라도 만 삼천삼백오십 원 이 부분만 지지를 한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이 부분 잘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지속적으로 움직임 체크하면서 분석 영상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전기차 충전소 관련으로 예전 칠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이며 최근 전기차 충전소 이야기가 나오면서 재차 급반등 흐름이 나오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곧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므로 급등 전 매수할 수 있는 종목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종목은 이 부분에서 이제 전기차 충전소로 분류가 되면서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단기간에 칠십 퍼센트 이상 반등 흐름이 나온 종목이고요. 그리고 이 부분부터 조정 흐름을 받다가 이 부분에서는 이제 콜드체인이랑 이제 다시 전기차 관련 충전소로 재차 부각을 받으면서 여기서 추가적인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 이후에는 주가가 이제 조정을 받다가 최근에는 다시 이제 상승 흐름을 만들려는 이제 이동평균선들의 정배열 초기 단계이므로 이 부분에서는 한번 주가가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전기차 충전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구매율이 칠 위에 올랐기 때문에 이 전기차 관련 충전소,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재차 부각이 되면서 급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반등 시에는 천칠백삼십 원까지는 무난히 반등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이 부분에서 돌파가 나온다면 천구백 원, 즉 최고점까지는 충분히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 수익률 자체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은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익 구간도 괜찮게 열려 있기 때문에 급등하기 전 매수할 수 있는 종목 놓치지 마시고요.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단타 급등주 체험도 가능하시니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단타 급등주 체험 가능하십니다.